안녕하세요, 핑거스타입니다. 자, 메이저 세븐 코드톤 열심히 연습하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자, 마지막으로 이 번 줄에서 이 번 줄 루트를 기준으로 나오는 메이저 세븐 코드톤을 해볼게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번 줄에서 C를 찾을게요. C 여기 있네. 예, 뭐 여기도 C가 있긴 하지만 좀 치기 불편하겠죠? 그래서 여기 십삼 프렛으로 갈게요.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자, 음계로 한번 찾아볼게요. C, E, G, E, C, B, G, E, C, B, G, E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죠? C, E, G, E, C, B, G, E, C, B, G, E, G, B, C, E, G, B, C. 여기서도 이렇게 예, 한 손가락으로 다 잡았는데 예, 뭐 이렇게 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잡아도 돼요. 이건 상관없어요. 예. 이렇게 먼저 음계 연습을 먼저 하시고 C, E, G, E, C, B, G, E, C, B, G, E, G, B, C, E, G, B, C, E, G, E, C까지 출발점까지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숫자로 일, 삼, 오, 삼, 일, 칠, 오, 삼, 일, 칠, 오, 삼, 오, 칠, 일, 삼, 오, 칠, 일까지 일, 삼, 오, 삼, 일, 칠, 오, 삼, 일, 칠, 오, 삼, 일, 칠, 일, 삼, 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치적인 것도 여기를 루트로 음, 장삼도 여기 있고 장삼도 오른쪽으로 세 프렛 가면은 여기 완전오도 있죠. 네. 그리고 루트 옆에 장칠도 있고요. 원래는 루트 위에 완전오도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 번 줄이랑 삼 번 줄이니까 이 번 줄이 한 칸씩 밀려서 여기를 기준으로 오 도가 완전 오 도가 여기 있게 되는 거예요. 여기. 네. 이런 거 좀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일, 칠, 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지난 시간에도 나왔지만 오 도를 기준으로 삼 도가 장삼도가 여기 있어요. 완전 오 도, 장삼도. 그 다음에 다시 삼 도를 기준으로 일 도가 여기 있죠. 네. 일 도를 기준으로 여기 삼 도가 있는 거나 여기 삼 도를 기준으로 여기 일 도가 있는 거나 같은 거죠. 네. 삼, 일. 그 다음에 루트 왼쪽에 장칠도. 그 다음에 또 루트 위에 오.
그리고 아까 여기서 장삼도에서 옆으로 세 칸 가면 완전 오 도 있다 그랬죠? 그럼 반대로 완전 오 도에서 왼쪽으로 세 칸 가면 장삼도가 있겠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육 번 줄이랑 일 번 줄은 음계가 같으니까 똑같아요. 예. 삼, 오, 칠, 일, 삼, 오, 칠, 일. 예, 이렇게 숫자와 이 위치적인 것까지 다 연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메이저 세븐 코드톤은 다 훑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걸 한번 종합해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예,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